중년의 가슴에 이월이 오면. 이채. 삶이 한 그루 나무라면 나는 뿌리일 게다. 뿌리가 빛을 탐하더냐. 행여라도 내 삶의 전부가 꽃의 표정이라고는 생각하지 마. 꽃이 필 때까지 나는 차가운 슬픔의 눈물이었어. 잎이 돋을 때까지 나는 쓰라린 아픔의 몸부림인걸. 알고 있니? 나무가 겨울일 때 뿌리는 숨결마저 얼어붙는다는 걸. 꽁꽁 얼어버린 암흑 속에서 더 낮아져야 함을, 더 깊어져야 함을 깨닫곤 하지. 힘겨울수록 한층 더 강인해지는 나를 발견해. 그 어떤 시련도 내 꿈을 빼앗아가진 못하지. 삶이 한 그루 나무라면 나는 분명 뿌리일 게다. 뿌리가 흙을 탓하더냐. 다만 겨울을 견뎌야 봄이 옴을 알 뿐이지. 네, 이제 봄입니다. 네, 활짝 기운을 내시고 네, 희망찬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